자, 안녕하세요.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. 자, 오늘도 수근대사전 오백구십이 번과 구십삼 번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먼저 우상 문제는 요것도 예전 소목정석에서 파생된 문제입니다. 파생된 유형인데요. 자, 흑이 지금 여길 놔야 되는데 백이 찝고 넘어가 버리면 이게 살아야죠. 그때 백은 살고, 그쵸? 이거는 백은 살고 흑만 쫓겨도 아닙니다. 뭐 이런, 이런 급소가 나중에 너무 통렬해서 뭐 이렇게밖에 못 지키는데 이, 이 완전 주도권을 뺏기죠. 그렇다고 또 여기 두는 것도 그렇다고 뭐 백이 음, 나중에 또 이렇게 지키는 것도 또 이런 급소가 있어갖고 뭐 이쪽을 다 이용당하죠. 흑이 완전히 모양이 안 좋아요. 그렇다고 여기를 놓자니 치받아서 이 요속이 떨어지고 단수로. 자, 요걸 타개하는 수법이 여기를 하나 가만히 끊어놓는 수입니다. 오로지 잡아야 될 때, 자, 흑은 이제 어떻게 두는 수가 있을까요? 자, 안전하게 둔다고 이렇게 두면 어떤 수가 있죠? 이렇게 넘어갈 때 이번에는 이제 단수가 요 끊어놓은 게 있어서 단수 치고 딸 때 여기를 놓으면 이건 큰일 나죠. 죽어, 죽습니다. 그러니까 끊어놓고 잡을 때 이런 수 두면 안 돼요. 여기 놓으면 도망가야 돼. 이, 이게 다 죽어요. 놓으면 이렇게 넣, 음, 놓으면 이렇게 단수를 치고 여기를 이으면 이렇게 붙여서 죽기 때문에 흑이 뭐 이렇게 두면은 아까랑 똑같죠. 넘어가는 수가 있어서 이거는 백만 쫓기는 거죠. 어? 이거 그냥 이렇게 살아버리면 저 따든가 그냥. 그럼 이거 아까 처음처럼 흑만 미생이라 일방적으로 쫓기죠. 그래서 이때는 이렇게 치받아서 해야죠. 단수를 백이 이렇게 치려고 그러면은 요 끊어놓은 게 있기 때문에 단수 치고 이렇게 넘는 수가 있습니다. 단수 치면 뒤로. 흑도 살았기 때문에 이제 대만족이죠. 백도 살고. 아까처럼 쫓기는 형태가 아니라. 그러면 이제 한 가지 방법은 이제 이렇게 이제 단수를 버티는 수가 있어요. 이때 흑은 패를 해야 되는데 이제 팻감은 자체 팻감으로 해결해야죠. 따먹으면 요 팻감이 있죠. 백이 이렇게 놓으면 흑이 따먹고, 백은 뻗는 수가 패고, 놓으면 따먹을 때 또 요 패가 있죠. 놓으면 따먹을 때 이제 만패불청. 뭐 어디를 두든지 뭐 요 따먹고 살아야죠. 뭐 방법이 없죠. 그 다음에 어떤 수가 있냐면 흑은 단수 치고 붙여서 잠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수는 이제 뒷맛이 있죠. 어, 여기서 이제, 이제 패를 할 때 여기도 팻감 썼을 때 이렇게 놓으니까 패가 하나 더 나오니까 이렇게 놓으면 어떡합니까? 따먹으면 뻗을 때 단수 치고 따먹을 때 이때는 요 패가 있어요. 놓으면 단수 쳐서 무조건 흑이 사는 패가 나오기 때문에 흑은 요렇게 처리하는 게 쌍방 최선의 수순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, 그냥 놓으면 이걸로 흑이 죽고, 여기를 놓으면은 넘어가서 흑만 쫓기고 백은 살고, 그래서 하나 끊어 놓고 패 모양을 만드는 게 최선인데, 따고, 그쵸? 요 패 놓고 딸 때, 이 패는 뭐 이 패가 있기 때문에 흑이 놓으면 백이 딸 때 패 쓰고 놓고 딸 때 요게 쌍방 최선의 수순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백이 뭐 어디 다른 데 두 번 둬야죠 뭐. 그쵸? 살고 살고가 최선의 수순 되겠어요. 자, 요건 요렇게 해결을 했다고 하면 되고요. 그 다음 문제. 요 문제는 요것도 많이 나오는데요. 지금 문제는 뭐냐면 요 형태가 분단이 되면 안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분단이 되면 이제 흑이 망하는 거예요. 그렇다고 이렇게 두자니 실리 손실이 너무 크고, 흑은 빈 껍데기라 그러죠. 이런 거. 실리를 다 뺏기고. 자, 그렇다고 여기를 이제 가만히 뻗습니다. 선수로 먼저 받아주면 이렇게 이제 넘어가면 되잖아요. A와 B. A와 B로 넘어가면 백, 이제 흑은 안전한데, 백이 여기를 안 받고 뻗어요. 이거는 뭐 한 칸 띄고 그러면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렷한다 그러죠. 여기로 오면 나와서 여기로 오면 끊어지기 때문에 이걸 끊어줘요. 그러니까 흑이 이제 양분이 되는 게 백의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로 오면은 이렇게 쓰기 때문에 양분이 돼요. 뭐 방법이 없어요. 자, 이때 어떤 수가 있느냐면 끊는 수가 좋죠. 이렇게 질 수는 없습니다. 뻗어서 이게 죽기 때문에 단수 치고, 아, 여기서 참 이렇게 놓고 놀 때 끊으면 되잖아요. 끊으면 단수 치고 놀 때 잡을 때 단수 치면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. 뒤로. 이 흑, 흑 모양이 좋아요. 백은 다 넘어가는데 이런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응수타진을 해야 돼요. 이렇게 잡으면 놀 때 잡으면 똑같잖아요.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, 이때 누가 이렇게 칩니까? 어, 이렇게 치고, 이건, 이건 아까랑 똑같죠. 이때는 이런 수가 묘, 묘수가 있습니다. 안 놓을 수가 없잖아요. 놓으면 따먹을 때 이 수가 있는 거죠. A와 B. A와 B. 흑이 이제 안전하게 뒀죠.
어, 이렇게 두면 되잖아요. 이때 뻗는 수가 있죠. 그리고 도망가면 되잖아요. 찝는 수가 있습니다. 단수 쳐도 뻗어서 흑은 다 연결이 돼요. 요 두 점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. 이렇게 해서. 자, 아시겠죠? 그래서 지금 요런, 요런 경우는 끊어서 응수를 미리 물어보고 그냥 뻗으면은 백이 도망가서 안 된다. 왜? 치면은 뒤로 쳐서 아무런 수가 없다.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럴 때는 일로 치는 수. 놓으면 놓을 때, 딸 때 치받아서 A와 B 이렇게 해서 흑은 안전하게 넘어가고 백만 들뜬 모습이 되죠. 자, 이렇게 오늘 오백구십이 번, 오백구십삼 번 두 문제 풀어봤습니다. 다음 시간에 오백구십사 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